1위 메뉴인가요?
1위 메뉴. 1위 메뉴.
일본어인 지도리는 땅지자에 새조자, 지역의 토종닭을 뜻하는데 미야자키에는 지토코라는 품종이 있고 이 집의 닭고기들은 식당에서 직접 키우고 당일 아침에 잡아서 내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해서 덜 익히는 것은 물론 회로도 먹는다고 해요.
맛있다. 쫄깃해. 뻑뻑하지도 않고 아주 맛있다.
유즈코쇼도 곁들여 보는데 야, 이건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네요.
아.
이어서 바로 회가 나왔습니다. 이 역시 다리살인데 껍데기는 살짝 아부리를 했네요. 여기는 염통과 간입니다. 참고로 아래쪽에 초록색 감귤이 진에도 들어가는 미야자키 특산물 해베스예요.
간은 참기름, 간은 소금, 그 다음에 이거는 홍주.
우선 참기름에 소금장부터 만들어서
나 일단 간부터. 와, 닭간. 닭간은 안 먹어본 것 같은데. 소간이랑 비슷한데? 소간이랑 비슷한데 단맛이 살짝 적은 것 같아. 아, 맛있다.
모모야키도 계속 먹어주고 이게 지토코 품종 자체의 특징인지 아니면 사육기간과 익힘 정도의 차이에서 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식감이 세상 쫄깃하고 육즙이 풍부하더라고요.
근데 식감이 너무 좋다.